소녀는 십 대가 되자마자 생존을 위해 온갖 허드렛 일을 했습니다. 공장의 먼지 가득한 미싱 앞에서 하루 십팔 시간을 일했고 때로는 시장 바닥에서 짐을 나르기도 했습니다. 청춘이라는 단어는 그녀에게 그저 고된 노동의 다른 이름일 뿐이었습니다. 땀과 눈물로 얼룩진 그녀의 이십 대는 가난과 싸우는 투쟁의 기록이었습니다. 미싱 앞에서 졸면 손가락이 잘려나갈까봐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몸은 고통스러웠지만 그때는 마음이 더 힘들었어요. 제 또래들은 교복을 입고 깔깔거리는데 저는 그저 공장의 시계만 쳐다보고 있었으니까요. 한 번은 공장 앞에서 쓰러졌는데 지나가던 아주머니 한 분이 저를 부축해 작은 주먹밥과 따뜻한 숭늉 한 그릇을 주셨어요. 그때 그 숭늉의 맛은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음식이었고 인간이 가진 온정의 무게를 깨닫게 해준 순간이었죠. 결혼 후에도 가난은 지독하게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가장 아팠던 기억은 어린 아들이 소풍날 도시락 대신 텅 빈 가방을 들고 학교에 갔다가 울면서 돌아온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자식에게 미안함에 잠들 수 없었고 비로소 가난에 대한 분노가 아닌 극복해야 할 의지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결심했어요. 이제 더 이상 가난에 굴복하지 않겠다. 돈을 벌어서 내 자식만큼은 밥 걱정 없이 키우겠다. 그날부터 저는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밤늦게까지 뼈 빠지게 일했습니다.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를 일으켜 세운 건 지독한 고난이 아니라 자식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녀의 간절함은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